여기는 남이섬, 네, 메타세쿼이아 길 끝까지 왔는데 오리들이 있습니다. 오리들을 훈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, 이 번, 삼 번. 자, 오리 이 번, 삼 번 대가리 박아.
<laughs> 대가리. 어, 진짜 귀엽다.
자, 너 일 번 너도 대가리 박아. 자, 대가리 박아.
아, 너무 귀여워.
대가리 박아. 일 번, 삼 번. 너도 대가리 박아. 너도 박아. 진짜 귀엽습니다. 자, 모두들 고생했다. 이제 자유롭게 오리 나가라. 이야, 동시에 그냥 날아오르네요. 아.